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 일 목요일 빛나는 아침 샤이니 모닝의 노원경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오늘도 눈뜨고 첫 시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신 또 예배드리며 주님을 먼저 만나시는 우리 샤모 식구들, 오늘도 어, 주님을 만나는 <laughs> 가장 큰 은혜 안에 어, 거하는 우리 샤모 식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음, 오늘 찬송가는 사백오십 장, 사백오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수정이도 샤모 잘 잤어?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온 프로가 포항에 일이 있어서 가서 반주 없이 정작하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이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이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아멘. 자, 아, 살같이 빠른 우리의 시간을 어디에 사용하고 계십니까? 아, 주의 일을 위해서 힘써 쓰십시오. 음, 열매 있는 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에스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학개 예언자와 잇도의 아들 스가랴 예언자가 자기들이 받들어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을 하기 시작하였다. 같은 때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건축 공사에 착수하였다. 하나님의 두 예언자도 그들을 도왔다. 바로 그때에 유프라테스 강 서쪽 지방의 닷드내 총독이 스달보스내와 동료 관료들을 데리고 그들에게 와서 누가 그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하였는지, 누가 성벽 공사를 마치라고 하였는지를 물었다. 그들은 또한 성전 재건을 돕는 사람들의 이름을 밝히라고 요구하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유다의 원로들을 돌보아 주셨으므로 아무도 그 일을 다 막을 수는 없었다. 페르시아 관리들은 이 일을 다리우스 왕에게 알리고 회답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다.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의 닷느대 총독은 스달보스내와 동료 관료들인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의 관리들과 함께 다리우스 왕에게 글을 올렸다. 그 글의 내용은 다음과 같다. 다리우스 임금님께 평안하기를 빌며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저희가 유다 지역으로 갔을 때에 그곳 백성이 크신 하나님을 모시려고 성전을 짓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큰 돌을 떠다가 성전을 지으며 나무를 날아다가 벽을 쌓고 있었습니다. 감독들, 감독관들의 관리 아래 공사는 빈틈없이 잘 진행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원로들에게 누가 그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하였는지, 누가 성벽 공사를 마치라고 하였는지를 물었습니다. 또한 임금님께 공사 책임자들의 명단을 만들어서 알려드리려고 그들의 이름도 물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한 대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하늘과 땅의 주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지금 허물어진 성전을 다시 짓고 있습니다. 이 성전은 본래 옛날 이스라엘의 어떤 큰 왕이 짓기 시작하여 완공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조상이 하늘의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우리의 조상을 갈대아 사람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 손에 남겨, 넘겼습니다.
그가 이 전을 허물고 백성을 바빌로니아로 사로잡아 갔습니다. 그러나 고레스 왕께서 바빌로니아 왕이 된 그 첫 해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고 칙령을 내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꺼내어서 바빌론 신전으로 가지고 간 성전의 금그릇과 은그릇을 신전에서 꺼내어 돌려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때 고레스 왕께서는 세스바살을 총독으로 임명하고 그 그릇들을 주면서 그에게 그것들을 모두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서 성전에 두라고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성전을 제자리에 다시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 세스바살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하나님의 성전 기초를 놓았습니다. 그때부터 오늘까지 줄곧 일을 하였으나 아직 다 마치지 못하였습니다. 아래옵기 황송하오나 임금님께서 바벨론의 왕실 문서 창고를 살펴보시고 정말 고레스 왕께서 예루살렘에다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칙령을 내리신 적이 있는지 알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결정하시고 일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온이도 샤모. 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그러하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걷기도 하고 또한 멈추기도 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때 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처럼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멈추었던 성전 재건이 다시 시작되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에도 예언자 학개 또 스가랴가 예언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합니다. 그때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이 말씀에 반응하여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다시 재건하기 시작을 하죠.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고 또한 지도자들은 그 말씀을 따라 행동합니다. 이때 닷드내 총독이 와서 누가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시켰는지, 성전 재건을 돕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밝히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를 또 저지하고 또 중단하려는 의도가 보이는 것이죠. 그리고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왕에게 이것을 고발합니다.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그러나 하나님이 유다의 원로들을 돌보아 주셨으므로 아무도 그 일을 막을 수가 없었다. 페르시아 관리들은 이 일을 다리우스 왕에게 알리고 회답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또 그들에게 성전을 재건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누구도 그 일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도리어 페르시아의 관리들이 이를 보고서 왕의 반응을 기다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재건을 주도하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방해하는 세력들로 인해서 성전 재건이 잠시 멈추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시고 이를 도우십니다. 마치 하나님의 뜻은 정말 보이지 않는 거대한 강줄기와 같아서 유유히, 도도히, 계속적으로 흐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또 과거의 역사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행하고 있을 때 어, 중단되거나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방해가 있고 막힘이 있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은 늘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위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칠 절 이후로는 닷드내 총독이 원로들의 말을 듣고서 다리우스 왕에게 보이는 공식적인 보고서를 어, 담은 내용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어, 자신의 권력을 남용하고 이기심대로 움직이는 사람이었다면은 이러한 보고서도 자신의 소견대로 위조할 수가 있겠죠. 또 그렇게 보냈을 텐데 이 사람은 유다 원로들 또 그들의 의견과 진술을 경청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대로 경청하고 존중하여서 왕에게 서신을 보신, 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서신의 내용이 유대민족이 자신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어떤 큰 왕이 아마도 솔로몬 왕을 뜻하는 거겠지요. 음, 큰 왕이 이 성전을 건축하고 어, 그 건축하는 것을 이 내용에 담고 있습니다. 자신의 과거 속에, 자신들의 과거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어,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 그 성전을 지었던 왕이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하나님을 노엽게 함으로 유다가 멸망하였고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때 포로로 끌려갔던 일들, 고레스 왕 때 칙령으로 인해서 어, 또 세스바살 총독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우는 것을 허락한 일이 있다라는 것을 쭉 찬찬히 아뢰는 것을 글을 작성하고 있는 것, 과거의 일들을 하나하나 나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편지글을 통해서 유다인들은 지금 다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어떤 의미가 있으며 또한 이 사실 여부를 확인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유다인들의 자기 인식, 자신들이 누구인지, 자신들의 정체성에 관해서 자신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것. 그리고 과거를 봤을 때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저질렀던 과오들을 반성하고 있는 모습, 또한 성전 재건의 의지를 여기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포로로 잡혀갔던 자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다시 멈추게 되고, 어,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서 멈췄던 성전 건축을 다시 짓기 시작하는 것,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하는 것. 어, 하나님께서 점점 더 하나님의 백성들을 믿음의 사람들로 성전을 재건하는 일과 함께 함께 세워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일, 그 일의 결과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빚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어 가시는 시간입니다. 어떠한 것의 성취, 어떠한 일의 결과, 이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빚어가고 계십니다. 우리들을 만들어 가시는 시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시간도 지금 우리의 살아가는 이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그 뜻대로 행하고 있을 때 일어나는 일들, 파도와도 같이 넘실대고 때로는 정말 두렵게 만드는 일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하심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막힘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로 연단하시고 키워가고 계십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시는 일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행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 안에 일들을 지금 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묵묵히 지금 내가 해야 할 일들을 행하십시오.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자, 오늘도 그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신뢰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샤이니 액션. 음, 지금 우리가 해도 안 된다 싶어서 멈추어둔 선한 일들이 혹시 있습니까? 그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다시 한번 시작해보기. 이것이 오늘의 샤이니 액션입니까? 만약에 누군가한테 복음을 전하는데 그 사람이 전혀 듣지도 않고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한테 뭐라 그런다. 다시 한번 전해보는 것. 우리가 멈추었던 어, 복음의 일들, 선한 일들을 다시 한번 행하는 것. 이것이 오늘의 샤이니 액션입니다. 어, 자, 중간에 수빈이도 오고 정인이도 오고 샤모샤모 너무너무 반갑고 오늘 이 말씀 따라서 어, 낙심하지 말고 계속적으로 선한 일을 행하시길 바랍니다. 어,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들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날이 올 것입니다. 어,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 안에 성전을 다시 재건해 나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다시 계속적으로 해나가는 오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과정 가운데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빚으시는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오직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만 사로잡혀 있게 해주세요. 주님의 자녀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 믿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보내신 그곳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어, 그 진리의 빛을 비추는 오늘 하루 샤이니 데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어, 그 자녀됨을 놓치지 마시고 오늘 하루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어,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과의 교제, 기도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버지, 아버지,